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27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모든 일의 새로운 시작에서 가장 우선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7장 3절입니다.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모세가 율법 설명하기를 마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 약속의 땅을 차지할 날이 임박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로부터 율법 전체에 대한 설명을 들은 것은 그만큼 그들 앞에 놓인 새로운 시작이 삶의 거대한 전환점임을 알려주는 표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작은 단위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 앞에 새로운 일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표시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라고 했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이라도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들려주시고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그 많은 말씀 가운데 오늘 특정 부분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매 주일 말씀이 전해져도 이번 주 주일에 그 많은 말씀 가운데 특정 본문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에는 나의 미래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나에게 들려주셔서 내 영혼이 장기적으로 자라게도 하시지만 나에게 긴박한 미래에 일어날 일을 준비하게 해주시려고 그 말씀을 그 시간에 듣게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를 드리러 갈 때 오늘 들려주실 하나님 말씀에 큰 기대와 소망을 둬야 합니다. 매일 경건의 시간에 주시는 말씀에서도 주님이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기대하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모세 개인으로 보아도 율법 전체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설명할 시간을 가진 것은 그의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알려주는 신호였습니다. 사람의 인생이 언제 끝나는가를 생각할 때 그것은 우리의 육체가 쇠하는 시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이 마쳐지는 때입니다. 모세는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 그것을 출애굽 첫 세대에게 다 알렸지만 그들은 죄악으로 다 죽었습니다. 모세는 여전히 율법을 잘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를 이끌고 있었고 하나님은 모세가 그들에게 율법 설명하기를 마치는 것을 모세 인생의 끝으로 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세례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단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시간표로 보면 자기 수완을 다하고 죽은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 뒤에 오시는 이, 즉 그리스도가 출현하시면 자기 인생이 끝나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도 디모데에게 말씀 증거 사역을 맡기는 것으로 자신의 사명이 끝나는 것과 그것이 자기 인생의 끝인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맡기셨고 그 일이 어떻게 끝날지를 모르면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삶의 시작이어서 땅에서 죽는 날이 다가옴을 알고 사는 것은 그만큼 미래의 영광에 대한 소망이 날마다 더욱더 가슴을 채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을 건넌 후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발라 그 위에 율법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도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이미 하나님이 해주신 약속대로 요단을 건널 것이었는데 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일에 또 다른 조건이 제시되었을까 싶지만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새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듣고 일을 하게 하시는데 막상 그렇게 준비하게 해주신 미래가 우리에게 현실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그 현실을 시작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출발점으로 삼게 하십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이 현실을 시작하는 출발점으로서의 말씀이 반드시 기록된 말씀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록은 음성으로 들은 것을 써서 남기는 것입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음성으로 말씀하셨을 때 모세는 그것을 모두 기록으로 남겨서 하나님의 율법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질 수 있게 했습니다. 모세가 신명기에서 율법을 설명한 것도 그가 율법책에 기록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고 그 목적도 하나님의 말씀을 후대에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전달 목적 외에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는 매우 중요한 이유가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들은 계시의 말씀을 아무나 가감하지 못하게 하려는 목적입니다. 또한 하나님 백성이 항상 기록된 말씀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행위가 옳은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 때 말씀을 듣거나 경건의 시간에 말씀을 들었어도 현실에 적용할 때는 기록된 말씀과 매우 멀어져서 자기 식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기록된 말씀으로 돌아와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신약교회에서 최고의 성경 선생으로 알려진 사도 바울과 아볼로는 성경을 거의 외다시피 하는 걸어다니는 성경이었습니다. 그러했기에 그들은 기록된 성경이 필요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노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성경 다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록된 말씀이 삶의 중심에 자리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교만한 마음을 가져서 자기가 아는 대로 주장하며 다른 사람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는 이 율법의 말씀을 새긴 큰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라고 지시했습니다. 에발산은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의 저주를 선포한 곳입니다. 아니, 모세는 왜 축복을 선포한 그리심산을 놔두고 에발산에서만 율법을 새긴 돌들을 세우라고 한 것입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엄청난 경각심을 전달한 것입니다. 그들이 지속해서 기록된 말씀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율법의 완벽한 속성과 이스라엘의 불완전한 본성이 서로를 거슬러 이스라엘 백성이 당할 일이 저주밖에 없음을 밝히 알려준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율법을 돌에 새길 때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기를 강조했습니다. 이 돌들은 대충 형식으로 새겨넣는 기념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도 1.1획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좋아하는 말씀만 좋아하고 평생 눈길 한번 주지 않은 말씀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이 성경에만 아니라 내 마음에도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되기까지 말씀을 듣고 읽고 간직하기를 지속해야 합니다. 나이를 먹었으니 기억력도 좋지 않고 이 나이에 새로운 것을 배워서 무엇하겠느냐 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인생의 끝이 가까워져 올수록 더욱 그리해야 합니다. 기록된 말씀은 땅의 삶을 위해서만 아니라 하늘 시민의 생활 양식을 위한 안내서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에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큰 돌들에 새길 것을 지시한 후에 하나님 백성에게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일어나 행동하실 순간이 임박했을 때 사람에게 잠잠함을 요구합니다. 임박한 미래는 사람이 먼저 움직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어나 앞서시는 시간입니다. 또한 모세는 잠잠함을 명령한 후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라고 하며 모든 율법을 순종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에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었다가 오늘 다시 하나님 백성이 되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어나 행하실 것이니 그들이 전과 같이 오늘이라는 시간에도 철저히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지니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새 일은 하나님의 말씀이 열고 새 일의 출발은 우리가 잠잠하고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시작됩니다. 새 일이 막상 현실로 펼쳐질 때 우리가 항상 중심에 놓고 주목할 것은 기록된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 끝날이 임박하기까지 이 일을 계속하면 우리는 땅을 떠날 날도 알 것이고 그 나라에 들어갈 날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소망 가운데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말씀을 읽고 듣고 마음에 간직함이 임박한 미래를 준비하는 최선의 길입니다. 상황에 우왕좌왕하지 않고 늘 제 삶의 중심에 기록된 성경을 두게 하옵소서. 제 인생 끝날까지 말씀과 동행하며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